안녕하세요, 진주쌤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단발 스타일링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스타일링은 이렇게 러프한 느낌의 웨이브 스타일링이고요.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러프한 느낌의 컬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두 가지 준비물을 이렇게 준비해 주셔야 돼요. 전체적인 컬감은 이렇게 매직기를 이용해서 좀 더 러프하게 아래쪽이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도록 매직기로 전체적인 느낌을 만들어주고, 그 후에 가닥가닥 아이롱을 이용해서 잡아줄 건데요. 우선 컬링 작업을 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뿌리 방향성을 좀 잡아주면서 볼륨도 잡고, 그리고 나서 전체적인 컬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걸 앞쪽으로 당긴 다음에 열을 주고 밑으로 떨어뜨려야 얼굴이 가려지거든요. 그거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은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뿌리를 잡아볼 건데, 얘는 컬링 픽서라 그래서 컬을 좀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해, 해주는데요. 뿌리 볼륨 살릴 때도 굉장히 좋아요. 뿌리 쪽에 뿌리고 그 다음에 뿌리를 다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안쪽에 고루 묻을 수 있게. 눈으로 봤을 때 전체적인 볼륨은 비슷해 보이는데, 제가 손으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어봤을 때는 고정력이 확실히 여기는 뿌리지 않은 쪽, 여기는 뿌린 쪽이다 보니까 고정력이 확실히 얘네가 더 단단한 느낌이 들거든요. 두피가 좀 지성이신 분들이거나 금방 나는 뿌리가 처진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좀 오랫동안 지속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뿌리고 나서 뿌리 볼륨을 잡아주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웨이브 스타일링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가볍게 뻗치듯이 할 건데 볼륨 거의 많이 이렇게 막 꺾지 않고 중간에 아주 살짝만, 그리고 밑에도 아주 살짝만 이렇게 좀 러프한 느낌으로, 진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매직기를 바깥쪽 그리고 뻗치게 이런 식으로 가볍게 가볍게 한 십 도 십오 도 정도씩으로 가볍게 가볍게, 너무 이렇게 확 확 꺾지 마시고 이렇게 해야 되게 슬림한 느낌이 생기거든요. 너무 확 확 꺾으면 너무 물결의 느낌이 커지기 때문에 좀 옆으로 퍼져 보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슬림한 느낌으로 살려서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왜 서양 언니들 스타일 여기 한번 띄워봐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서양 언니들 스타일을 어, 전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보면은 웨이브가 강한 것 같은데 끝에를 보면 다 이렇게 땡그랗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과함이 조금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그 스타일을 되게 선호해요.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주 한답니다. 여러분도 단발인 분들 너무 C컬펌 스타일이나 이런 거보다는 이제 이렇게 러프한 스타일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감이에요. 뒤에는 감이에요, 감. 끝에 뻗치면 되겠구나 싶은. 이렇게 가볍게 끝에가 뻗치는 느낌으로 해줬다면 이제 전체적으로 웨이브를 넣어줄 차례인데요. 웨이브 또한 마찬가지예요. 가볍게 가볍게 넣어주셔야 되는데 저는 뒤에보다는 여기 앞에 보이는 부분에 볼륨 플러스를 하기 때문에 두 번째 단부터 웨이브를 시작을 하지만 두 번째 단에서는 앞부분만, 그리고 겉단만 위에를 다 할 거예요. 앞부분만 먼저 잡아주시고 이렇게 뒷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겉단 얘를 뒷방향으로, 앞부분은 그냥 다 뒷방향 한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얘를 한 바퀴 돌리지 말고 반 바퀴 돌린 상태에서 바로 돌려서 반 바퀴. 그러니까 컬을 되게 루즈하게 할 예정이라면 이 글러브가 앞으로 왔을 때 한 바퀴가 다 돌면 땡그래져요. 감고 반, 반 바퀴만 돌았을 때 덜 땡그래져요. 얘를 잡았죠? 그 마개가 여기 밖에 있어요. 잡았어. 다 돌기 전에 빼줘요. 그럼 바-, 한마디로 한 바퀴를 다 안 돌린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게 러프하게 컬감이 떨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뒤에도 마찬가지로 가닥가닥, 너무 두꺼운 모발로 말고 가닥가닥 이렇게 안방향으로도 좀 감아주세요. 얼굴 쪽 방향으로도 좀 컬이 섞일 수 있게.
우선 여기서 좀 추가를 하고 싶을 때 물결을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끝에가 더 뻗치는 느낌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도록 매직기를 또 한번 이용해서 이렇게도 해준답니다. 중간에 볼륨을 확실히 줄여주는 거죠. 앞부분에는 조금 더 포인트가 될 수 있게 누르는 것까지 추가해서 좀 잡아볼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볼게요. 앞부분에 포인트만 한번 좀 더 살 수 있게 눌러주시고 밑에 연결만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플러스로 앞에 뿌리 볼륨 한 번만 더 잡을게요. 자, 아까 제가 이쪽은 컬링 픽서 뿌리 볼륨 쪽에 뿌려줬고 이쪽은 픽서를 뿌리지 않았더니 확실히 뿌리의 고정력이 시간이 지나니까 여기가 아직도 잘 살고 여기는 좀 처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뿌리 픽서 이쪽도 마저 뿌려주고 유지를 하루 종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를 다 한 후에 뿌리게 될 경우에는 뿌리고 나서 바로 그냥 열로 고정만 시켜주면 되거든요. 다시 뿌리를 잡을 필요까지는 없고요. 뿌리 볼륨 살릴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컬링 픽서랍니다. 전체적인 볼륨을 좀 더 살려주면서 유지력이 좀 더 있게끔 스프레이로 마무리해줄 건데요. 스프레이를 뿌릴 때는 서로 최대한 반대되게. 그리고 사실 저는 이렇게 안 뿌리는 거 다들 아시죠? 이렇게 숙여서 <laughs> 이렇게 뿌립니다, 저는. 그리고 손으로 다시 막 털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얘는 디자이닝 스프레이라 그래서 얘 유동성을 좀 살려주는 스프레이라 막 딱딱해지거나 그런 류의 스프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촬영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디자이너들한테 거의, 어, 일 순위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리고 나서도 이렇게 빗질을 해도 전혀 머리가 막 딱딱하게 굳어서 그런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빗질을 하셔서 다시 풀어주셔도 자연스러운 형태감이 유지가 되거든요. 특히 여자분들은 더더욱 유동성이 좋은 스프레이를 골라주시는 게 좋아요. 막 이렇게 막 뿌리면 진짜 많이 쓸 텐데도 이렇게 큰 대용량이라서 굉장히 오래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짜잔! 이렇게 스프레이까지 마무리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러프한 느낌의 웨이브 스타일링을 완성했습니다. 짜잔! 외국인분들은 이렇게 스타일링 끝나고 나서 사진 찍을 때 막 서양 언니들 보면은 이렇게 막 넘겨서도 찍고 막 하더라고요. 그랬을 때 좀 더 예뻐 보여서 저는 오늘 이 스타일링을 고른 이유도 이런 것 때문에 사실 골랐습니다. <laughs> 오늘 스타일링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